여러분, 안녕하세요. 매일 미쳤어요. 지금은 여덟 시 이 분이고요. 음, 열한 시까지 학교로 가야 되는데 저는 열두 시까지 학교를 갈 거라서 지금부터 준비를 할 건데 제가 어제 새벽 여섯 시에 자서 너무 졸려요.
콩떡아, 콩떡아, 누나 봐봐. 누나 봐봐, 콩떡아. 누나가 오늘 학교를 가는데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? 응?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? 담임 선생님은 또 누구일까? 듣고 있어? 아저씨, 내 말 듣고 있냐고. 아저씨.
여기 지금 도착해서 오늘 마이만 이렇게 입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셔틀. 이거 셔틀 걸 제가 지금 사가고 있고요. 지금 지하철을 탈 거예요. 사람 없는 데서 탈게요. 어머, 찢어지려고 해. <laughs> 제가 자다 일어났거든요, 또. 그 약수역에서 깨워주세요를 그걸 제가 들고 탔는데 들고 들고 실제로 깨워주셨어요. <laughs> 두 명이신가? 그분이 깨워주셔서 쪽팔려서 택시를 탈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거든요. 제가 오늘 잔 이유도 그런 것 때문이어서 저는 택시를 탈 거고요. 안녕. 안녕. 학교 도착했어요. 나 얘네 셔, 나 셔틀이야 오늘.
나 젤리 받았어.
맞아. 저 오늘 마이트걸. 오늘은 상큼하게.
맞지, 맞지.
안녕. 다들 모르는 친구들도 안녕. 어, 힘들어. 비지. 아, 우리 반 여기야.
거기 닫혀있어.
왜?
야, 시스템 거랑 빵꾸당.
선생님.
일 번이구나.
선생님. 어, 안녕.
뭐야?
어, 일 번이야?
어, 일 번.
어, 여러분 일 번. 저희 학교 끝났어요. 흠, 흠. <laughs> 계속.
극한 직업이다 진짜.
저는 되게 텐션이 높은 유튜버거든요. 자기야, 일로 와봐.
뭐야, 브이로그야?
응.
안녕하세요.
지민이고요. 저희는 밥집에서 킬게요. 안녕.
여러분, 카페를 왔어요. 이제 저희는 얘네들 증명사진 찍으러 갈 거예요. 아, 예쁜 척 하지 마세요.
어, 저요? 아이고.